년 3월 모의고사 35번. 자, 흐름과 무관한 문장 고르기 문제였죠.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볼게요. Academics, politicians, marketers and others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네요. 자, 뭐 학자들, 그다음에 정치인들, 그다음 마케터들, 마케팅 담당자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는데요. 자, 뒤에 쭉 보니까 have 다음에 pp까지 있으니까 토론해 왔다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과거에 토론해 왔습니다. 자, 뭐를 토론해 왔느냐? 토론의 내용이 목적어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이고요. 이때는 if로 바꿨을 수가 없어요. 바로 뒤에 뭐가 있을 때는 or not이 있을 때는 if or not은 안 된다. whether or not만 가능해요. 자, 그것이 it is ethically correct to market, 결국엔 it은 가주어다라는 거고요. to 이하가 진주어예요. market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판매하는 거 또는 홍보하는 거, 그죠? 판매하는 거, 상품을 판매하고 서비스를 판매하는 거, 그것이 윤리적으로 올바른지 아닌지를 토론해 왔어요. 자, 직접적으로 누구한테? 어린 소비자들한테. 다시 한번 첫 번째 문장이요. 필자의 소재를 지금 던지고 있는 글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에 대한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학자들, 그 다음에 정치인들, 그 다음 마케팅 담당자들이나 그 외에 여러 사람들이요. 여러 사람들이 토론을 해왔던 문제가 있었어. 그러니까 좀 사람마다 갑론을박 여러 어떤 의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가주어 진주어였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해석을 해나가는 거죠. 더 어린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한다는 거. 야, 이거 올바른 거야? 이것에 대해서 뭐 해왔다? 토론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This is also a dilemma. 이것은 또한 딜레마였대. 누구에게도 딜레마였냐면 심리학자들에게도 딜레마였대. 자, 심리학자들은 왜 이것에 대해서 딜레마를 겪을까요? 왜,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내적인 어떤 그런 갈등들을 왜 겪을까요? Have questioned. 자, 질문해 온. 뭐를 질문해 왔냐면 이 사람들 안에는 이런 내면의 질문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들이 심리학자들 자신들이 ought to 하면은요, 조동사 should랑 같은 말이죠. 해야 하는지, 도와줘야 하는지, 광고주들이, 자, 준 사역 동사가 떴죠. 광고주들이 manipulate 하면 무슨 뜻이냐면 조종하다라는 표현이죠. 아이들을 into로 조종하는 거. 뭐야? 구매하는 것을 더 많은 상품을 구매하는 쪽으로 아이들을 조종하는 것을 도와줘야 하는지 이것을 질문해 온 심리학자들에게 이것이 상당히 딜레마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들이 have seen 본. 자, 보긴 봤는데 얘는 지금 지각동사잖아요. 지각동사 떴으면 여러분 뒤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오는 거예요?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advertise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오지 않았어요. 왜 advertise라는 동사 원형이 오지 않고 또는 advertising이 오지 않고요?
Advertising이 오지 않고 분명히 지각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지 않고 왜 ed가 왔느냐라는 게 중요하죠. 자, 지금 여기까지를 이렇게 묶어보면요. 선생님이 이렇게 꺾임 네모를 묶었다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절이다라는 시그널이에요. 형용사절이라는 것은 앞에 명사가 튀어 나갔다는 것이고, 자, 더 많은 상품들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바로 이 자리에 있었어요. 근데 이 목적어가 지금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목적어가 없어진 거죠. 우리 보통 지각동사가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 올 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는 ing가 올 때요. 반드시 어떤 것이 전제 조건으로 되어 있냐면 목적어가 이 동작을 할 때만, 이 동작을 할 때만 이런 공식이 통하는 거예요. 목적어가 이 동작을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전부 다 안 돼요. 이 동작을 할 수 없을 때는 pp밖에는 안 되는 거죠. 지금 바로 그 상황인 거야. 자, 이 부분이 반드시 어법으로 출제가 되겠죠? 그들이 광고된 것을 본 더 많은 상품들. 그들이 광고되는, 그러니까 상품이 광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치? 원래는 더 많은 상품이 광고된 것을 보았다라는 표현인데, 그치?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야? 앞에 상품이 빠져나갔으니까 그들이, 아이들이 광고된 보았던 더 많은 상품들을 구매하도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V에서 시크릿 쥬쥬를 광고하는 것을 아이들이 봤어요. 근데 자, TV야. 여기가 지금 TV고 여기에서 지금 시크릿 쥬쥬 화장하는 거. 선생님 애기도 막 이런 거 사달라 그랬었어. 시크릿 쥬쥬에 나오는 그 화장품 이거를 사달라 그랬어요. 저거 보면 보암직도 하고 막 먹음직도 하고 막 그런 거야. 너무 가지고 싶은 거야. 그래서 막 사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크릿 쥬쥬 화장품을 막 가지게 해달라고 막 졸랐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시크릿 쥬쥬 화장품이 자기를 광고하는 것은 아니고 광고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이 광고를 볼 거 아니에요. 자, 봤어요. 이것을 봤어요. 자, 그러면 아이들이 광고되는 것을 보았던 더 많은 상품을 구매하도록 아이들을 갖다가 조종하는 거죠. 누가? 광고하는 사람들. 광고주들이 시크릿 쥬쥬 화장품 광고를 왜 했어요? 아이들이 이거 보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졸라서 사게끔 하려고 이 물건을 많이 팔기 위해서 광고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을 심리학자들이 아, 내가 이거 아이들의 이런 심리가 이런 심리가 있다라는 것을 이 광고주들한테 이런 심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 결과를 넘겨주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볼 때 어떤 부분을 자극하면 더 많이 판매가 될 겁니다라는 어떤 심리적인 요소들을 이렇게 넘겨줘도 되는 거야? 이런 어떤 양심의 가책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이 심리학자들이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advertisers. 자, 광고주들은요, have admitted to ing. 자, 뭐뭐를 인정해 왔습니다. 여기서 형광펜 하나 해볼게요. 자, take advantage of, 뭐뭐를 이용하다.
뭐뭐를 이용하다. 자, 이용해 왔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자, 어떤 사실을 저희가 이용해 왔어요. 그거 인정 이렇게 된 거야. 자, 여기 나와 있는 that이라고 하는 것은 팩트가 바로 추상명사기 때문에 추상명사 뒤에 나와 있는 that은 동격의 that이요. 자, it은 가주어고요. 자, to 이하가 진주어죠. 자, 뭐가 쉽냐면 아이들을, 자, 여기는 make 사역동사, 목적어 children 목적격 보어 자리에 feel이 왔어요. 자, 아이들이 느끼게 만드는 거 되게 쉬워 라는 사실을 이용했어 라는 걸 저희가 인정을 했다라는 거야, 광고주들이. 자, 뭐라고 느끼게 만드는 게 굉장히 쉽냐면요. 그들이 굉장히 loser야. 아, 나 실패자야. 나 loser야 라고 느끼게 만드는 게 되게 쉽대. 뭐 하면? 만약에 그들이 자, do not own, 소유하지 않으면 그 적절한 상품, 다시 말해서 시크릿 쥬쥬 화장품을 가지지 않으면 난 인싸가 아니라 아웃사이더야. 나는 loser야. winner가 아니라 loser야. 이렇게 느끼도록 만드는 거 되게 쉬워요. 근데 그 사실을 저희가 이용해 왔어요 라는 사실을 이 광고주들도 인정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자, 똑똑한 광고는요. 자, 알려준대요. 자, reform, inform 사형식의 형태로 children이 IO that이 DO로 쓰였어요. 아이들에게 that 이하를 알려줍니다. That 이하 그들이, 아이들이 will be viewed. 자, 보여질 것이다 라는 걸 알려준대요. 그 또래에 의해서 보여진대. 어떤 방식으로? 부정적인 방식으로 보여질 거다. 야, 너 이거 안 가지면 너 애들이 너 싫어할걸? 이런 식으로. 그렇게 여겨지도록 아이들에게 그런 정보를 계속해서 알려준다라는 거야. 만약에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상품을, 어떤 상품이냐면 광고된 상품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thereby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컴마 ing 분사 구문이요. 자, 이게 뭐라고요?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 자, playing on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요? 원래는 play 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놀다라는 표현이잖아요. 여기서는 playing on 하면은요, 이용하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형광펜 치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용하다. 아까 전에 이용하다 뭐 했었어? Take advantage, take advantage of 나왔었죠? 뭐뭐를 이용하다. 같은 말이 바로 뭐냐 하면 play on이 되는 거예요. 뭔가를 이용하다. 그치? Take advantage of, play on. 이용하면서 뭐야? 그들의 감정적인 vulnerable 하면은요, 취약한, vulnerabilities 하니까 취약성. 그들의 감정적인 취약성을 이용하면서 the constant feelings, 즉각적인 감정들, inadequateness, inadequateness, adequate 하면은요, 충분한, 적절한. 그러면 얘는 충분함, in이 들어가면 부적절함, 그죠? 부적절함이라는 감정이요. 부적절함이라고 하는 감정은 뭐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감정이냐 하면, 자, by advertising. 자, 광고함으로써 만들어지는 감정이에요. 자, 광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부적절함의 그러한 감정들은 주어. 다시 한번 볼게요. 광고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적절함이라고 하는 즉각적인 감정들. 다시 말해서 바로 위에 뭐라 그랬었어?
시크릿 쥬쥬 화장품 가지면 난 winner, 가지지 않으면 loser라고 느끼게 만드는 이런 감정들 있죠. 아이들에게 어떤 걸 알려준다고요? 광고가 아이들에게 이런 감정을 알려준다는 거야. 아이들에게 부적절한 방식으로 내가 보여질 거라는 것이고, 뭐야, 쟤 지금 애들 다 있는데 쟤만 없어. 약간 이런 거. 어, 나만 혼자 이거 없네. 약간 나만 좀 소외된 듯한 느낌? 이런 감정들 있잖아. 그래서 광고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적절함의 즉각적인 감정. 아이들이 광고를 딱 보고 나는 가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즉각적인 감정은 have been suggested. Suggest 제안하다라는 표현도 있지만 보여주다도 되고 언급하다도 돼요. 근데 여기서는 수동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언급되어져 왔습니다. 자, to contribute. Contribute to 할 때 이 to는요, 또 전치사예요. 뭐뭐에 기여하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ing 와야 돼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법의 단서들이 되는 거예요. Contribute to ing, 뭐뭐에 기여하다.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전치사 뒤에 온 ing이기 때문에 동명사의 얘는 의미상의 주어예요. 자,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자, 언급되어져 왔는데 to부정사라고 언급되어져 왔습니다. to부정사. 아이들이 자, fixated 뭐예요? Fixated라고 하는 것은 집착하는 이런 표현이야. 집착하는, 집착하게 된다, 되는데 기여하게 된다. 아이들이 집착하게 되는데 기여한다라고 언급되어졌습니다. 뭐에 집착하게 되냐면 with instant gratification. 뭐야? Instant라고 하는 거는 즉각적인, gratification, 만족감. 이거 엄마가 그래가지고 사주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그 장난감을 무슨 평생 동안 가지고 놀지 않잖아. 잠깐 그거 있으면 잠깐 좋을 뿐이야. 잠깐 기분이 좋을 뿐이라는 거지. 만족감과 믿음에 집착하게 된다는 거야. 어떤 믿음일까요? 앞에 명사가 있는데 추상 명사이기 때문에 얘는 동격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뒷문장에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Material possessions 뭐야? 물질적인 소유가, 물질적인 소유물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에 굉장히 집착하게 되는데 기여하는 것으로 언급되어져 왔습니다. 자, 그래서 35번은요. 어린아이들을 상대로 어떤 홍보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윤리적인 어떤 논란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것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부적절한, 부정적인 그런 감정과 물질 만능주의를 심어준다라는 내용의 글이었죠.